진짜 이건 엄마도 모르는 얘긴데 자퇴하면서 친구들한테 야, 나 보고 싶으면 서울대로 와라 패기롭게 말했었는데 수능 망했거든. 삼수생 유수진입니다.
삼수생 정현수입니다.
자퇴하면서 친구들한테 야, 나 보고 싶으면 서울대로 와라 패기롭게 말했었는데 수능 망했거든. 진짜 일 년만 인간관계 다 끊어보자 이렇게 아주 마음을 다짐했는데 결국 드라마 못 끊어서 수능 망했지. 재종반은 초반에 기초 잡기가 정말 좋은데 정해진 수업을 전부 다 들어야 되는 게 너무 스트레스였어. 당장 수학 사, 오 등급 받는 거 올려야 되는데 강제로 필요 없는 수업을 다 들어야 되니까 엄청 비효율적이고 집중도 안 되고 그래서 수능 망쳤지 뭐.
혼자 하면 이동 시간이나 내신 시험 준비 시간 같은 거를 아낄 수 있으니까 되게 자만했단 말이야. 독학이 진짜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. 시간이 너무 많이 남다 보니까 막 막막하고 멘붕 오고 그러다 보니까 재수 망하고.
독학재수는 내가 필요한 인강만 골라 들으면 되니까 주도적으로 몰입할 수 있어서 훨씬 좋았어. 하루에 열다섯 시간 이상 순공 시간도 확보하고. 아, 그리고 재종반 다닐 때는 내 주변에 연애하는 친구들이 진짜 많았거든. 근데 여기는 남학생, 여학생 건물이 따로 있으니까 그런 연애 걱정은 하나도 안 해도 됐어.
독서실에서 반수하는데 관리가 잘 안 되는 거야. 처음에는 막 의욕 넘쳐서 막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하는데 이게 <laughs> 한 달이 안 가. 뭐 점점 순공 시간도 줄고 독학 기숙 와서 관리가 잘 될까? 이런 걱정을 했었거든. 근데 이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생활관리 선생님께서 딱 붙으셔가지고 든든하단 말이야. 근데 이제 독학 재수할 때는 시험 일정은 막 다가오는데 내가 어느 정도지? 이런 걸 잘 모르니까 불안하단 말이야. 독학 기숙 와서 매달 모의고사 하니까 내가 어디가 부족하고 어디가 필요한지, 그리고 다른 친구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니까 나는 막막하지가 않았어.
나한테 부족한 것만 쏙쏙 골라서 수업 듣고 또 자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어. 그리고 수업이랑 자습 모두 한 건물에서 하니까 이동 시간을 줄일 수 있고 시간 관리에 엄청 도움이 많이 됐지.
일 년이라는 시간을 더 쓰기로 했는데 솔직히 돈이 좀 부담이잖아. 나는 공부에 방해되는 요인을 잘 제어할 수 있는 기숙, 생활 관리가 잘 되는 곳으로 알아봤단 말이야. 이제 혼공 시간도 벌고 수강료가 빠지니까 합리적인 독학 재수 기숙으로 갔지. 대학 한 학기 다니면서 생활이 완전 엉망진창이었단 말이야. 독학 기숙에 들어가면서 일대일 상담도 받고 일일 학습 일기를 쓰면서 변화가 필요한 부분은 하루하루 체크해서 계획을 세우니까 나는 초반에 분위기를 확 잡았거든. 그러니까 금세 적응이 되더라고.
진짜 이건 엄마도 모르는 얘긴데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으로 부모님한테 보답해드리고 싶은데 내가 그러지 못할까 봐 걱정이 많이 된다고 쌤한테 상담한 적이 있었거든. 근데 그때 쌤이 너가 잘하든 못하든 여기서 버티고 있는 것만으로도 부모님이 자랑스러워 하실 거라고 말씀해 주신 게 엄청 힘이 많이 됐어. 삼수한다니까 부모님이 많이 반대하셨어. 재수해도 안 오를 성적이 삼수한다고 오른다는 보장이 어딨냐고. 그래도 딱 일 년만 더 투자해서 목표한 꿈에 도전하고 싶다고 했지. 아, 솔직히 나보다 먼저 대학생활하고 있는 친구들 보면 내가 왜 여기서 삼수하고 있나 싶기도 한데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소중한 경험이었어. 힘들게 재수 결정했겠지만 응원할게.
삼수하면서 재종반도 해보고 독학기숙도 해보니까 공부에 방해되는 요인을 잘 컨트롤할 수 있고 자율적으로 계획한 대로 학습할 수 있는 독학기숙이 더 잘 맞았단 말이야. 그리고 모의고사는 말 그대로 모의고사일 뿐이니까 못 쳤다고 너무 좌절하지 말고 결국 수능만 잘 보면 되는 거니까 내가 십이 년 동안 한 게 어떻게 하루 만에 끝나겠냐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끝까지 파이팅하자. 화이팅!